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서밋하쇼. 우리는 Summit Kids.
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써밋키즈가 벌써 10번이나 여러분과 함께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전도사님이 먼저 브로콜리와 스시에게 전화를 걸어서 그동안 우리가 10주 동안 배웠던 것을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자, 그럼 여러분도 함께 우리 2021년 1월부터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한번 기억해보는 시간 가져요. 자, 그럼 한번 지금 전화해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얘들아 안녕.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잘 지냈어?
네, 저희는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이 전화한 이유는 오늘은 특별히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복습이요?
우리가 지난 1월부터 지금까지 10주 동안 배웠던 내용을 한번 같이 다시 보려고.
아, 좋아요.
저도요.
자, 그럼 우리가 1월 첫째 주에 뭘 배웠을까?
저 알아요. 인간은 어디서 왔을까?
오, 맞아요.
아, 맞다. 제가 원숭이가 인간이 되었다고 학교에서 말하는데 그게 맞냐고 전도사님께 물어봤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뭐라고 했었죠?
모든 동물과 식물과 인간까지 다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거지 동물이 변해서 인간이 된 게 절대 아니라고 하셨죠. <laughs> 태양도 달도 지구도 모두 하나님이 완벽한 계산으로 다 직접 만드신 거라고 하셨어요.
와, 우리 브로콜리 정확하게 기억하네. 자, 그럼 둘째 주에는요?
둘째 주는 회개기도는 왜 하는 건지 말씀해 주셨어요.
맞아요.
우리가 이빨을 안 닦으면 치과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도 바로바로 회개를 하지 않으면 우리가 더러워진다고요.
맞아요. 그리고 만약 회개를 하지 않고 계속 우리가 죄로 더러워지면 하나님과 멀어지고 점점 그 죄악에서 헤어나오기도 힘들어진다고 하셨어요. <laughs>
와, <laughs> 둘 다 대단해요, 정말. <laughs> 자, 그럼 셋째 주는요?
아, 셋째 주는 제가 전도사님께 왜 하나님이 나쁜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지 여쭤봤어요. 근데 전도사님이 뭐라고 예를 들어주셨냐면 오디션 프로그램 같은 데서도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그대 나를 떠나간다 해도
또 노래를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직 잊지 못하고
심사위원이 노래를 실수했다고 바로 노래를 멈추고 방금 전 노래를 왜 이상하게 불렀죠? 라고 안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을 때 바로바로 벌하지 않으시고 우선 오래 지켜보신다고 하셨어요.
맞아요. 브로콜리 엄마가 브로콜리한테 바로바로 야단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브로콜리 세수해야지. 브로콜리 비누로 세수해야지. 브로콜리 숙제 다 했어? 브로콜리 이빨 일어났으면 입을 켜켜야지.
닦았어? 브로콜리.
브로콜리 꼭꼭 씹어 먹어야지.
지, 젤리.
감사하다고 해야지. 젤리 먹었으면 이빨 닦아야지.
브로콜리, 브로콜리, 브로콜리.
브로콜리, 브로콜리, 브로콜리.
하나님도 오래 참으시고 나중에 우리가 다 잘못한 것에 대해서 심판하신다고 하셨어요.
<laughs> 우와, 아주 훌륭해요. 자, 그럼 그 다음 주에는 뭐 배웠는지 생각나요?
뭐였지?
나도 왜 그 다음은 기억이 안 나지?
교회에 왜 가야 되는 건지 브로콜리가 물어봤었죠?
아, 맞다!
아, 맞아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교회에 가는 것은 먼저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예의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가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안 가고 맨날 영상통화만 하면 섭섭해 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도 내가 편한 대로만 하려고 하면 그건 하나님을 위한 예배가 아니라 나를 위한 예배라고 하셨어요.
<laughs> 아주 잘 기억하네요. 자, 그럼 그 다음에는요?
아, 저 알아요. 엄마가 저한테 못하게 하는 게 너무 많아서 엄마가 나를 사랑할까 질문했었어요.
어, 맞아요.
수시야, 너 지금 TV 보는 시간이 아니잖아. 수시, 너 엄마가 저런 거 보지 말라고 했지. 수시, 과자 한 봉지 먹었으면 됐지. 뭘 또 먹으려고 해. 수시, 너 지금 몇 시인데 아직도 안 자고 웹툰 보고 있어. 너 스마트폰 이리 갖고 와. 수시, 엄마가 말한 거 다 했어? 방 청소 안 해놓고 이게 다 뭐니? 수시, 너 아무리 초밥이 맛있어도 그렇지. 아빠 거 남겨야지. 너가 다 먹어버리면 어떡하니? 아이고, 누가 수시 아니랄까봐.
그래서 전도사님이 엄마가 저한테 뭘 못하게 하는 이유는 저를 싫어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저를 더 사랑해서 그런 거라고 하셨어요.
맞아요. 그리고 부모님 공경이 정말 중요한 거라고 하셨는데 부모님 공경은 엄마 아빠가 시킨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먼저 엄마 아빠를 내가 기쁘게 해드리려고 노력까지 하는 거라고 하셨어요.
맞아요. 대단해요. 자, 그럼 그 다음엔요?
성경은 누가 어떻게 썼는지 알려주셨어요.
맞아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지으셨고 어떻게 다스리셨고 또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또 안 들어서 어떻게 됐는지 기록된 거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성경은 한마디로 예수님이 오시는 것에 대한 내용이라고요.
아주 훌륭해요. 맞아요. 아주 정확해요. 그럼 그 다음 주에는요?
가요로 들으면 안 되는지 제가 물어봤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진짜 다이너마이트가 있고 가짜 다이너마이트가 있어?
아니, 노래 있잖아요. 전도사님 노래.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alight.
전도사님은 다이너마이트를 모르셨죠?
<laughs>
모든 가요가 다 나쁜 건 아니지만 안 좋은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듣지 않는 게 제일 좋고 그것보다 찬양을 많이 들으라고 하셨죠.
그래서 전 요즘 찬양만 듣고 있어요, 전도사님.
와, 아주 잘하고 있어요. <laughs> 전도사님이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그 다음 주에는 식사 기도는 왜 하는 건지 제가 물어봤었죠.
맞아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식사 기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항상 하느님께 감사한 것에 대해 자주자주 기도해야 된다고 했어요.
맞아요. 식사 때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항상 자주자주 많이 많이 기도해야 된다고요.
아, 맞아요. 아주 훌륭해요. 자, 그럼 그 다음 주는요?
수시가 자기가 영어 하는 걸 친구들이 싫어하는 것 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교만과 겸손에 대해서 알려주셨어요.
교만은 잘난 척하는 게 교만이 아니고 또 겸손은 내가 뭘 못한다고 하는 게 겸손이 아니라 교만은 내가 할 줄 모르는데 할 줄 아는 척, 그게 교만이고
응? 저 정도는 뭐 누구나 다 할 줄 아는 거야. 별로 뭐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구만.
또 남들이 잘하는 것 보고 칭찬 안 해주는 것도 교만이고
됐어, 브로콜리. 난 그런 거 별로 잘하고 싶지도 않아. 너나 열심히 하라.
겸손은 내가 못하면 못한다고 솔직히 말할 줄 아는 거,
우와, 브로콜리 너 진짜 잘한다. 나 잘 못하는데 나도 좀 가르쳐줘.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을 기쁘게 칭찬해 주는 것, 그게 겸손이라고요.
아유, 맞아요. 아주 훌륭해요. 야. <laughs> 자, 그럼 우리 그 지난주에 뭐 배웠죠?
아, 지난주에는 게임을 많이 해도 되냐고 물어봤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중독이 뭔지 알려주셨죠.
웹툰을 보든지 게임을 하는 거든 TV를 보는 거든 음악을 듣는 거든 너무 과한 건 좋지 않다고 하셨죠. 심지어 공부하는 거나 요리하는 거나 목욕하는 거나 이렇게 좋은 것들도 뭐든지 너무 많이 하고 너무 빠지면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맞아요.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건 하나님이에요. 되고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게 있으면 안 된다고 하셨죠.
와, <laughs> 정말 우리 브로콜리랑 숯이 너무 대단해요. 이렇게까지 기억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laughs>
다 전도사님 덕분이에요.
맞아요. 너무 감사해요, 전도사님.
자, 그럼 우리 앞으로도 오늘 말했던 것들을 항상 기억하면서 언제나 하나님 말씀대로 착하게 사는 어린이들 돼야 돼요. 전도사님이 브로콜리랑 수시 위해서 계속 기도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전도사님.
아, 자, 그럼 우리 또 다음 주에 봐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전도사님.
안녕히 계세요.